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빠르면 3월쯤에 그때쯤이면 이제 새로운 백신 개발이 이제 보급이 가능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이런 SK바이오사이언스나 아니면 국내에서 아무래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기랑 내년 전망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먼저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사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자체 개발 코로나19 백신 전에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노바백스의 이제 코로나19 백신에 대해서 위탁 생산 CMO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스트라제네카랑 노바백스 관련해가지고 CMO 관련해가지고 보통 이제 bioreactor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몇 배치 생산하는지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올해 이제 목표로 하는 게 100배치 정도 생산을 해요.
네네.
배치당 가격은 한 300만 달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MO 관련해서는 100배치 곱하기 300만 달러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매출 추정이 가능하실 거고요.
네.
그 다음에는 노바백스 관련해가지고 licensing in 기술 도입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국내에서 원료부터 완제까지 생산을 해서 한국 정부하고 계약을 맺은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하반기에 이제 물량이 풀릴 건데요.
네네.
전제는 일단은 노바백스 제품에 대해서 코로나19 백신 제품에 대해서 식약처 승인이 나와야 돼요. 요게 뭐 예상되는 시점 일단 3분기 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3분기 내에 뭐 해당된 제품에 대해서 식약처 승인 나오면은 하반기에 발생할 수 있는 뭐 매출 같은 경우에는 4천만 dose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단가 2만 원 정도 보니까 요거 이제 곱해가지고 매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게 이제 올해 정도 발생할 수 있는 매출이고요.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자체 개발 관련해가지고 코로나19 백신인 GBP 510이라고 하는 제품에 대해서 국내뿐만 아니라 아마 코박스라고 해서 백신 조달기구에도 이제 판매를 할 건데요.
네.
그거 관련해가지고도 매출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올해 내년도에는 이 코로나19 관련돼서 위탁 생산 플러스 자체 개발 백신에 대해서 매출 이런 것들이 이제 내년까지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연구원님이 커버하시는 쪽은 다 코로나 수혜주 쪽이네요. 그죠?
코로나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대부분이 다 코로나 수혜를 받았었죠.
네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사실 작년 상반기 때 상반기에만 이제 들어온 수주가 1.8조 원 정도 규모의 수주였었는데 그렇게 수주가 몰렸던 이유 중 하나도 코로나 때문에 뭐 미국이나 유럽에 이제 다 락다운 되면서 생산이 의약품을 안정적으로 생산 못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아시아 소재지 쪽에서도 일단 안정적으로 좀 의약품 생산할 수 있는 사이트를 확보를 해야겠다라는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듀얼 소싱으로 해가지고 CMO를 맡겼었는데 어떻게 보면 삼바도 그렇게 코로나19 관련해서 수혜주가 됐었죠.
네네.
<laughs>
그럼 좀 국내에서 경구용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 데는 없나요?
신풍제약이죠, 신풍제약.
아, 신풍제약.
<laughs> 네, 최근에 또 신풍제약이 <laughs> 그래서 이 신풍제약도 임상 2상을 최근에 이제 유효성을 입증을 못했는데 또 경향성은 나왔다고 해서 임상 3상에 이제 들어갔잖아요.
<laughs> 주가가 신바람난 신풍제약이요? <laughs> 네네. 네. 음. 네네.
일단은 뭐 그런 방향성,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를 뭐 개발해야 되는 약간 그런 방향성 측면에서는 뭐 신풍제약도 사실 그렇게 임상 3상까지 가는 거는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신풍 외에는 이제 없는 거죠. 국내에선 거기까지.
아, 있습니다. 또 부광약품. 오늘 또 이제 부광약품 뉴스가 나왔는데요.
아, 네.
임상 2상 완료했다고 하고 뭐 조만간 이제 데이터 발표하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발하는 회사들이 여러 개가 있긴 해요.
네네.
또 압타바이오도 있기도 하고.
네네. 아, 압타바이오도 좀 관심 되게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아무래도 코로나가 다시 4차 대유행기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 백신이랑 치료제 관련주들이 계속 주목을 받게 되더라고요. 회사 내에서 뽑고 있는 그 제약주 관련해서 이제 top pick은 어떤 종목인가요?
Top pick은 일단은 SK바이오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팜.
이거 또 완전 새로운 게 나왔네요, 또.
맞습니다. <laughs> 이건 또 이제 SK바이오팜은 사실 코로나19랑 관련 없고 오히려 코로나19 때문에 피해를 받았었던 종목이에요.
<laughs> 네. 네.
근데 코로나19 관련해가지고 이제 점점 일상으로 이제 복귀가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사실 이런 기업들이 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네네.
네.
지금 SK바이오팜의 주력 파이프라인은 뭔가요?
미국에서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뇌전증 치료제 엑스코프리라고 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엑스코프리 같은 경우에는 작년 5월 달에 이제 미국에 런칭을 했는데 딱 코로나19가 터졌던 시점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이 신제품을 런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케팅을 거의 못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미국 내에서의 처방 데이터를 보시면은 마케팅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처방과 관련해서는 계속 규모가 매월마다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네.
뭐 그거는 뭐 해석, 그거에 대한 이제 해석은 약 자체가 워낙 뭐 안정성도 좋고 뭐 효과도 좋기 때문에 이 약에 대해서 이제 try 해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하반기에 미국 내에서는 대면 마케팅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대면 마케팅에 대한 효과가 하반기에 좀 더 본격적으로 나올 걸로 예상을 해요.
네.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코프리의 경쟁 약물인 빔팻이 특허가 만료가 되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은 이 브랜드 빔팻에 대해서 이 리베이트를 받았던 이제 민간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리베이트 규모가 줄어들게 되면은 굳이 빔팻한테 favor를 줄 필요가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얘를 선호의약품에서 비선호의약품으로 내려서 그다음에 엑스코프리를 선호의약품으로 등재시킬 가능성이 높죠.
음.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이 올해 하반기, 내년까지 조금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좀 국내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요. 이제 신약 임상으로 이제 성과를 내는 기업들이 이렇게 그런 뭐 바이오텍들이 자꾸 늘어나야 되는데 성과를 내는 사례가 이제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전통적인 신약 개발사보다는 CMO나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계속 관심이 모이더라고요. 이제 좀 이 전공자로서 이런 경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이거는 주식 측면에서의 좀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MO 관련해서는 제가 매출에 대해서 충분히 추정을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가시성이 높잖아요.
네네. 아, 네네.
바이오시밀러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이제 신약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이제 R&D 역사를 봤었을 때 너무 실패 사례가 많다 보니까 사실 R&D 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리스크를 taking해야 되는 게 되게 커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상으로는 뭐 CMO 업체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거는 임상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을 하고 좀 더 후행적으로 내가 이 회사에 대해 가지고 확신이 있을 때 사실 R&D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리스크를 덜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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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서 작년부터 이제 올해 왔었을 때 우려가 됐던 거는 모스코텍이 식저해제 관련해 가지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대상으로 임상 이상에서 조금 실망스러운 데이터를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네.
그리고 올리패스도 통증 관련해 가지고 또 임상 이상에서 약간 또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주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 R&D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히 상반기에 많이 떨어지긴 했죠.
네네네. 음, 음.
근데 이런 분위기를 또 전환할 수 있는 거는 또 임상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미국 같은 경우에도 현재 바이오 분위기가 좋진 않았었는데 바이오 분위기에 약간 새로운 catalyst로 작용을 해줬던 게 FDA로부터 아두카누맙 승인도 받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인텔리아라고 하는 업체가 유전자 편집 쪽으로 해가지고 좋은 임상 1상 결과 발표를 하면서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되긴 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국내에서도 사실 뭐 R&D 관련해가지고 좋은 catalyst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게 이제 좋은 임상 결과겠죠. 그래서 그런 분위기에 맞춰서 또 R&D 종목에 대해서 또 관심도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뭐 언제 나올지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죠.
네네. 아, 그쵸. 사실 바이오텍 쪽에 대한 투자는 이제 뭐 ten bagger 종목에 대한 투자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뭐 5년, 10년 후에 이만큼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담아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말씀하신 얘기 들어보면 그래도 좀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는 CMO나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이제 시선이 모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